두 번째 갑니다. 네. 신종우 교수의 소속 대학교는 네, 신한대학교입니다. 네, 신한대학교입니다.
견도도 된다니까 이것도.
스스로 자문자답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왜 못 누르지? 예.
빨간색이
고독사 위험군입니다.
이거 일어나가세요.
그러면 한번 역으로 여쭤볼까요? 오늘의 학습 목표가요. 신종우 교수의 소속 대학교는 신한대학교예요. 근데 오늘 오답률로 이렇게 나온다고 한다면 수업 진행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시 정경 수업해야 되죠? 이러한 연결의 이런 매체가 없으면 우리는 이해되지요 하고 그냥 넘어가는 것이 우리의 수업이었다고 한다면 매 시간마다 매 단락마다 체크하고 갈 수 있는 것이 연결의 수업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 32분의 교수님이 오답으로 보고요. 그냥 넘어갈 수 없다 한다면 다시 올려놓고 어떻게 돼요? 신한대학교에 대한 설명을 해야 되겠죠? 저는 이 신한대학이 모교입니다. 예. 신흥전문대학 출신이고요. 예. 29의 모교에서 교직을 줬습니다. 예. 이제 정년 많지는 안 남았는데요. 모교이자 직장이자 저의 꿈터입니다. 교수님들 동의대학이 꿈터이신가요? 직장이신가요?
꿈터입니다.
네, 꿈터이십니다. 오케이, 박수 한번 주십시오. 꿈터이십니다. 교수님 선물 드리겠습니다. 꿈터이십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교수만 되면, 내가 교수만 된다면 했던 그 비전 그대로 가지고 계신가요? 아니면 어디 가고 없나요? 이제 한번 오늘 교수법보다 내 미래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어떠냐 이겁니다. 나는 교직 후반부에 어떤 부분의 트렌드로 가고 있는지요. 제가 치과 보철 전문 교수로 시작해서요. 지금은 석박사의 교육문화 컨텐츠 쪽으로 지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한대학이요. 예전에 신흥전문대학이었는데요. 6년 전에 같은 재단의 한북대학이라고 하는 대학이 4년제 대학이 조금 부실해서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전문대학인 우리 대학이 흡수하면서 신흥대학과 한북대학이 합쳤다 해서 신한대학입니다. 그때 제가 통합 부단장을 했는데요. 양 학교를 합치니까 49개 학과였어요. 20개 과로 줄였습니다. 역으로 여쭤볼까요? 교수님들 현재 맡고 계시는 전공 분야 가지고 평생 동의대학에서 정년하실 수 있으실까요?
자문자답 해보면 좋겠습니다. 예. 나는 이 전공 가지고 앞으로 내 삶에 문제가 있을까 없을까라는 거예요. 네, 자문자답 해봐야 돼요. 예. 제가 370개 대학을 돌면서 느끼는 것은요, 대학의 생존 밑에 교수의 생존이 지금 위태롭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이제 49개 학과에서요, 20개 학과로 통합이 문제가 아니고요, 이제 3년 동안의 학과의 페널티를 받으면 학과가 없어지는 상황까지 와 있습니다. 예, 3번 페널티 받으면요, 학과 자체가 없어져 버립니다. 예, 과연 우리 동의대학은 앞으로 안전할까요? 이런 맥락으로 본다면 어떠한 상황이라도 이제 어떻게 돼요? 융복합에 내가 전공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잠깐 볼까요? 제가 3D 프린팅 융합연구소 소장도 하고 있습니다. 별걸 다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프린팅 해온 건데요. 가운데 핵심 축을 가지면 어떻게 돼요? 휠이 같이 바퀴가 돌아야 되는데 꿈쩍 안 하고 있죠? 예, 대학이 혹시 가운데 핵심 전공 옆에 모든 전공이 같이 융합이 되어져서 이런 교육으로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이제 한 우물만을 고집하는 세상은 빠져 죽는 세상이에요. 예, 한 우물을 파는 세상이 아니고요. 한 우물에서 어느 정도 파고 옆에 수많은 우물을 파보는 것이 대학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 예. 근데 융복합의 세상에 하나 전공에 하나 라이센스 취득해서 간다면 우리 애들이 앞으로 이 초가속화 세상에 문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런 맥락으로 본다면 우리 학생보다도 더 중요한 내 자신은 이런 트렌드에 맞게 가는지도 한번 자문자답해보자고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인사드릴 때 교수님들 콘텐츠 있으신가요? 여쭤봤어요. 무슨 콘텐츠야? 예. 이게 아니고요. 저 콘텐츠는 여기에 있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여기가 뭐죠? URL이에요. URL. 클라우드 되어져 있는 여기 저의 모든 것이 여기에 있습니다는 URL이다라 이 말이에요. 예. 제가 전국에 2,400여 명 교수님 모시고요. 미래융합교육학회장으로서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교수님들이 이제 하나 전공에서 벗어나서 여러 전공의 교수님들과 만나야만이 수업에 가서 많은 말씀을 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네. 제가 오답률로 생각하고 다시 역으로 말씀해 주시니까 확실히 학습이 돼요, 안 돼요? 예, 이런 겁니다. 다시 가겠습니다. 예, 이 교수님이 이제 앞에 왔다 갔다 하는데요. 네, 이 교수님.
네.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신종우 교수의 전공 분야는 치과 기공 분야입니다. 예, 예.
안 보여요, 보니까.
치과 기공 분야요. 예. 수업에서 이렇게 일어서 보신 적 있나요? 네, 네. 네.
일어나도 안 보입니다.
네, 그냥 알아서 하십시오. 네. 그래서 앞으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요. 네, 네.
다 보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다 앞으로 나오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전체 학습 목표가 됩니까? 안 됩니까? 근데도 아직도, 예, 예. 네. 근데 염려하지 마십시오. 이제 다섯 번째 문제는 100% 맞을 겁니다. 예, 어려운 사지선다형이 아니고요. 맞다, 아니다 해서 맞다만 눌러주면 됩니다. 맞다. 맞다는 좌측에 있습니다. 맞다. 예, 여기서 틀리신 분은 제가 실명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맞다. 여기서요. 전공 분야 하나만 더 말씀드려볼까요? 15년 전쯤에요. 우리 신흥전문대학의 recruit 본부장이 교수 연수에 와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교수님들 현재 전공 가지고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평생 학교에 정년하실 수 있나요? 했어요. 제가 기분이 많이 나빴거든요. 다른 분야는 몰라도 치과 기공 분야만큼은, 치과 보철 분야만큼은 구강의 구조의 이 다양성 때문에 반드시 사람이 만들 거다고 자신했던 제가 치과 기계 재료 학회장으로서 전 세계 기술을 도입하면서 제가 디지털 도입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15년 전쯤에 이게 뭐지? 라고 교직의 후반부를 스마트로 본 것이 지금 이 자리에 서 있게 된 겁니다. 지금은 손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요. 구강 스캔하고요. 스캔 데이터에서 디자인하고 옆에서 3D 프린팅과 캠에서 깎아내는 세상이 와 있습니다. 이제 디지털의 범위가 치과 기공 분야만 있나요? 모든 산업 분야가 디지털에 다 같이 이해사항으로 있지 않나요? 이런 맥락으로 본다면 우리는 많은 생각을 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예, 이제 다 맞을 겁니다. 예. 예, 우리 옆에 교수님 보고 우리 다 맞춰보자 한번 하겠습니다. 같이 힘을 합쳐야 돼요. 다 할 수 있다. 옆에 교수님 우리 할 수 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할 수 있다. 예, 할 수 있다. 예. 문제가 단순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남 교수님으로 바뀌었습니다. 신종우 교수는 미남인가요? 예, 맞다만 해주면 됩니다. 예, 맞다. 예, 맞다입니다. 예, 맞다. 맞답니다. 예. 맞다.
다른 사람에게. 세심해서 그냥.
제가 잠시 후에 찾아보겠습니다. 아마 그냥 누르신 것 같아요, 저들이. 저는 지금까지 해보는데요. 1주차 수업 뭔가 이렇게 학생들하고 연결하고요. 우리는 1주차 수업을 30분 정도 오리엔테이션하고 나가는데 안 됩니다. 1주차 수업을 완벽하게 채워야 됩니다. 얘들 책 없지? 이게 나가시려고 하는 얘기거든요. 대충 얘기하면 그래 오늘 첫 주인데 안 됩니다. 1주차 수업을요 완벽하게 해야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예. 1주차 수업을 완벽하게 해야 돼요. 완벽하게. 돈이 얼마입니까? 돈. 예, 돈이 얼마입니까? 예. 예. 마지막에 이제 이미지를 올리는 것이 아니고요. 학생들의 생각의 범위를 더욱더 끄집어낼 수 있는 영상을 올려서 시험을 본다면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종이에 영상 넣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여기에 영상 올려놓고요. 그 영상을 계속 리플레이 시키면서 어떻게 돼요? 거기서 생각의 문제풀이로 연결해 보는 것도 창의 융합의 수업이라고 하는 거예요. 해보겠습니다. 당연히 영상은 올라갑니다. 예. 누구의 포트폴리오인가요? 물어봤어요. 당연히 누구 거예요? 예. 저의 포트폴리오인데 이 영상이요. 미남 교수입니다. 이 영상이 어디에 들어있을까요? 저의 유튜브 채널 밑에 저의 프로필 영상이 붙어 있습니다. 예. 혹시 교수님들 이런 영상 하나 있으시면 개강 전에 애들한테 내가 이런 사람이야 라고 URL을 한번 보내보는 것은 어떨까요? 개강 전에 혹시 연결되어 있다고 한다면 나는 이런 교수하고 URL을 보내서 얘들에게 어떻게 돼요? 만나고자 하는 교수님을 더욱더 호기심 있게 만들어주는 것도 참여 학생들의 좀 더 능동적인 범위를 확장하지 않을까요? 네. 이제 점차 높아져요, 안 높아져요? 학습이. 근데 아직 한 분이 안 나갔었습니다. 35분이 돼야 됩니다. 예. 예. 남 교수님 어디 계시죠? 네. 아까 선물을 드렸기 때문에요. 예. 브레인을 드릴까요? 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브레인이에요. 우리 애들의 브레인이 더 창의적일까요? 우리가 더 창의적일까요? 이렇게 말랑말랑한 애들이요, 교실에 들어오는 순간 하드해진다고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이 말랑말랑한 애들을 교실에 들어와서 더 말랑말랑하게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예, 교실에 들어와서 한 교수님의 정형화 틀에 갇혀버리면 우리 애들은 이 말랑말랑한 애들이 어떻게 될까요? 예, 이 부분에 마지막 우측에 뭐가 있죠? 결과값이 있습니다. 이 결과값을 1주차에 반드시 학생들에게 보여줘야 됩니다. 예. 교수님들 피드백 한번 눌러주실까요? 스마트폰에서요. 이 문제가 좋았는지 나빴는지. 예, 좋아요, 나빠요. 예. 교수가 문제 내가는 것도 한번 체크해 보는 것도 중요하죠. 예. 예.